남의 인생을 사는 사람의 최후. 사람들은 말한다. 저 사람처럼 살고 싶다. 나도 저만큼만 벌었으면 좋겠다. 하지만 묻고 싶다. 당신이 진짜 원하는 인생은 그 사람의 인생인가? 아니면 당신 자신인가? 우린 어느새 남의 시선이라는 감옥에 갇혀 살고 있다. 남이 보는 나, 남이 평가하는 나, 남이 부러워해야만 의미 있는 나. 그렇게 살다 보면 진짜 나는 점점 사라진다. 그리고 마지막엔 깨닫는다. 내 인생인데 정작 나는 없었다. 일 장. 비교의 덫. 비교는 독이다. 남보다 잘하고 싶은 욕심이 아니라 남에게 지기 싫은 마음이 문제다. 당신이 에스엔에스를 볼 때마다 느끼는 그 불안감. 그건 열등감이 아니라 방향상실이다. 남의 성공은 자극이 될 수 있다. 하지만 기준이 되면 독이 된다. 비교의 끝은 늘 허무하다. 위엔 더 잘난 사람이 있고 아래엔 더 힘든 사람이 있다. 결국 끝이 없다. 진짜 승자는 남이 아닌 어제의 나와 싸우는 사람이다. 이 장. 체면의 굴레. 사람들은 체면을 위해 산다. 이 나이에 이 정도는 해야지. 남들이 뭐라고 생각할까? 그 말 한마디에 수많은 인생이 무너진다. 체면은 결국 가짜 자존심이다. 남의 눈을 의식해 만든 가짜 인생. 그걸 유지하느라 인생이 망가진다. 명품을 걸쳐도 속이 비면 티가 난다. 차는 좋은데 마음은 텅 비어있다. 가짜 자신감으로는 진짜 인생을 살 수 없다. 체면을 내려놓는 순간 비로소 자유가 시작된다. 삼 장. 시선의 감옥. 우린 시선에 중독돼 있다. 누군가가 내 삶을 보고 있어야 안심된다. 누군가의 인정이 있어야 존재할 수 있다. 그 시선이 사라지는 순간 마치 내가 사라진 것 같은 공허함. 하지만 진실은 이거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당신에게 그렇게 관심이 없다. 남들은 자기 인생 살기에도 바쁘다. 그런데 왜 그들의 시선 하나에 당신의 하루가 흔들려야 하나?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야 비로소 자기 인생이 시작된다. 사 장. 남의 인생을 사는 사람의 결말. 남의 기준으로 산 사람의 마지막은 늘 똑같다. 허무, 후회, 그리고 공허함. 그땐 왜 그렇게 살았을까? 남 눈치 보느라 정작 나는 없었구나. 인생의 마지막 순간 돈도 명예도 체면도 아무 소용없다. 남의 인생을 대신 살아준 보상은 없다. 그저 남의 꿈을 줬다. 자기 꿈을 잃은 한 인간만 남는다. 오 장. 진짜 내 인생을 산다는 것. 진짜 인생은 타인의 기준을 버리는 것이다. 남이 뭐라 하든 내가 옳다고 믿는 길을 걷는 용기. 누구의 인생도 아닌 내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 그게 진짜 어른이다. 이 세상에서 가장 비극적인 인생은 남을 따라 살다 자기 이름으로 끝내는 사람이다. 이제 묻는다. 당신은 지금 누구의 인생을 살고 있는가? 마무리. 남의 인생을 살면 결국 그 사람의 그림자밖에 남지 않는다. 자신의 인생을 살면 비록 느리고 부족해도 그 길엔 당신의 이름이 남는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남의 시선에서 벗어나라. 비교를 멈추고 체면을 버리고 당신의 기준으로 살아라. 그게 진짜 인생이다. 그리고 그게 후회 없는 삶의 시작이다.